안녕하세요. 국가건축정책위원회 위원장 김진애입니다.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제는 도약할 해만 남아 있습니다. 마침 이천이십육 년은 붉은 말의 해라고도 합니다. 여러분, 우리 같이 뜁시다. 며칠 전에 드디어 팔 기 국가건축정책위원회가 여러 명의 민간위원들과 함께 출범했습니다. 국가건축정책위원회 팔 기의 목표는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위기의 건축산업 중간 생태계를 어떻게 복원을 하느냐, 또 하나는 공간 민주주의라고 하는 가치를 우리의 일상에 어떻게 스며들게 하느냐. 이번에 청와대에 복귀하지 않았습니까? 청와대에 복귀한 것이 그 공간의 진짜 의미를 다시 찾은 것이다. 공간의 진짜성을 찾는 게 사실은 공간 민주주의의 가장 최고의 수준이죠. 항상 건축의 기본이 되는 싸고 여러분들이 믿을 수 있게, 그리고 안전하게, 그리고 사고 없이 기본으로 돌아가는, 그리고 기본의 바탕을 더 쌓는 국가건축정책위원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가정에 행복이 깃드시기 바랍니다. Up, up, up 이천이십육 년 같이 뜁시다. 고맙습니다.